우선 명탐정은 복장을 갖춰야죠. 수염? 이렇게까지 그래 막 할 그런 양은 아닌데 하나밖에 안 할 건데. 아, 이거 너무 올라갔네. 응, 됐군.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탐정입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는데 이럴 때는 범인들이 활발하죠. 오늘도 제가 가는 곳엔 사건이 일어날 겁니다. 왜냐면요, 전 달탐정이니까요. 자, 그럼 오늘도 한번 추리를 시작해봅시다. 아, 네, 오늘의 어, 사건은 서울 사건 일지군요. 서울에서 일어났어. 무슨 일이지? 천재 음악가 신동이라 불리던 뛰어난 음악가가 살해당했다. 아니? 다음은 음악가가 소속되어 있는 대학의 기숙사에 거주하는 사람들이고 음악가는 천백오 호에 살고 있었다. 어, 그랬구만. 음악가는 죽기 전 다잉 메시지로 오른손에는 거울과 왼손에는 인형을 들고 있었다. 다음 중 범인은 누구인가? 어허, 층간소음을 심하게 하셨나? 다잉 메시지 남기지 말고 이름을 남기라고. <laughs> 이거 심상치 않구만, 사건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잠깐! 이 사건은 내가 맡겠어! 범인은 이 중에 있어! 자, 첫 번째, 천백사 호의 의대생 조교. 당신은 바로 아래층에 살고 있군. 그래, 의대생이면은 공부를 엄청 빡세게 해야 되니까 어, 음악가가 평상시에도 마음에 들지 않았겠지. 어, 아래층이 아니네. 어, 아니 이럴 수가. 아래층이 아니네. <laughs> 옆집, 옆집이었잖아. 옆집이었어. <laughs> 맞아! 넌 옆집이야! 벌써 하나를 맞췄구만. 넌 옆집에 있지. 천백사 호 의대생 조교. 당신은 <laughs> 당신은 평상시에 음악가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 왜? 지나가면서 문 앞에서 흥얼거리니까. 시끄러웠겠지. 어, 의대생 조교인 당신은 늘 뭔가 머릿속에 어, 사람의 몸만 생각하고 있는데 뭔가 알 수 없는 이 리듬을 타게 하는 그, 그 신체를 흔드는 리듬이 마음에 들지 않았겠지. 그래서 죽였나? 철학과라. 철학이라 하면 무엇입니까?
인생을 통찰하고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철학. 어, 마음에 안 들었겠지. 음악가가 너무 배짱이 같으니까. 그래서 죽였나? <laughs> 그런 게 아닌가? 육호인가? 이 뭐야, 이제 복도식으로 됐는데 두 집만 있는 거야? 쪼르륵 있는 집이 아니었어? 난 그런 집인 줄. 윗집으로 가니? 미안. 여기 처음 와봐. 여기 초행길이라. <laughs> 거울하고 인형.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자, 그럼 천백팔 호는 같은 학과의 학생입니다. 같은 학과의 학생. 그럼 같은 음악과네요. 음악과의 학생. 뭐지? 라이벌인가? 천백십 호의 경비원 아저씨. 아저씨? 경비원 아저씨? 평상시에 분리수거를 잘 안 했나? 야, 뭐야, 너네 벌써 다 맞췄어? 나 아직 추리 중이야, 얘들아. 조용히 해봐. 컨닝하는 게 아니야. 지금 추리 중이야. 그지로 오른손에는 거울, 어, 오른손엔 거울, 왼손에는 인형. 상관이 있을 수도 있죠. 오른손잡이일 거야. 거울을 먼저 집었고 그 다음으로 생각난 게 인형일 거야. 그렇다면 거울을 왜 마지막에 죽기 전에 얼굴 보려는 건 아닐 거고. 애착 인형인가? 아니야, 설마 죽기 전, 아니 다잉 메시지라 그랬잖아. 애착 인형을 <laughs> 갑자기 들리도 어때? 어, 치키타 감사합니다.
요즘 기술이 좋아서 피로 글 한번 써두면 알아서 찾아줍니다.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런 짓을 안 했을까요? 이상하네. 아유, 감사합니다. 치키타 감사합니다. 아, 요즘 애착 인형이 유행이잖아. 혹시 모르지. 잠들기 전이라고 나름 인생에 잠들기 전이라고 갑자기 애착 인형을, 아, 내 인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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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 아닌가? 아, 기다려봐요. 제가 봤을 때 말이죠. 이 살인사건은 미궁 속에 빠져 있습니다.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 철학가 교수인가? 인형은 사람을 뜻하고 거울은 너 자신을 알라인 거지. 거울, 인형의 거울을 보여주면서 너 자신을 알라. 그러니까 철학가 사람이 아닐까? 아니야? 아니, 야, 그렇지. 말 되지 않아? 인형한테 거울을 보여주, 거, 거울을 보여주면서 너 자신을 알라. 어, 소크라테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 음악가가 천재란 말이지. 그러니까는 그런 심오한 뜻을 담아서 이거를 꼭 풀어주겠지 하고 이렇게 한 거 아닐까? <laughs> 이 의견은 플라톤님이 좋아.
아하. 그게 맞다. 맞는 것 같아. 일단 철학과 교수 당신이 제일 유력한 용의자야. 천백십일 호는 없는데? 이건 또 무슨 소리야? 그리고 또 두 번째. 제일 첫 번째 의심되는 사람은 철학과 교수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말을, 명언, 그 말을, 음, 응용할 수, 인용할 수 있는 그거죠. 그 두 번째 용의자는 의대생 조교입니다. 일단 옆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옆집이잖아. 이거 봐. 얼마나 시끄러웠으면. 옆집이니까. 옆집인데, 아 맞다. 천백육 호는 위에 있지. 어. 어, 윗집이니까 소리가 위로 간단 말이지. 엄청 시끄러울 거야. 그 다음은 옆에 있으니까 시끄러워. 의대생 조교. 어, 시끄러운데 안 그래도 이제 이 의대생 조교를 뜻하는 거는 인형은 사람 몸을 뜻하고 이 거울은 그렇지! 치과인 거야! 이빨을 볼라 그러면 이거 이걸로 봐야 되잖아요. 그런 거지. 그런 거야. 얘도 용의자야. 의대생 조교, 당신을 용의자로 표현하겠어. 다른 건가? 이빨은 관리하지 않는 건가? 그럼 당신 당, 잠시만 용의자에서 나와보세요. 당신은 좀 먼 것 같아. 어, 조교님 여기 빠져 계세요. 어, 그럼 철학과 교수, 당신 지금 내가 눈여겨보고 있어. 아주 조심하라고. 음, 다음, 같은 학과 학생인가 당신은? 천백팔 호. 일단 방은 멀지만 같은 학과이기 때문에 용의자야 너는. 평상시에 천재가 마음에 들지 않았겠지. 너보다 뛰어나니까. 음. 그래, 저 인형은 제가 선물해준 거야. 천재는, 천재 음악가는 사실 남자였고 이 같은 학과 학생은 여자인 거지. 선물로 준 거야. 근데 사실 저게 저주 인형인지도 모르고. 어. 그리고 거울을 든 거는 공주병이다. 쟤는 지가 자신의 이상형인 줄 알고 내가 너 이상형이잖아 하면서 고백을 했었을 거야. 되게 예쁘게 <laughs> 내가 너 이상형이잖아. 이거 내 선물이야. <laughs> 막 이렇게 준 거지. 그래, 공주병인 어, 인형을 선물해준 같은 학과 학생! 당신을 용의자 선상에 올리겠어. <laughs> 내가 너의 이상형이니 내가 너에게 고백을 해주겠다 이거지. 좋았어. 천백십 호 경비원 아저씨. 솔직히 경비원 아저씨랑 인형이랑 거울은 손녀 건가?
손녀가 고백을 했는데 찼어? 그래서 경비원님이 갑자기 네가 감히 내 딸을 차! 그래서? 아닌가? 일리가 있는데. 손녀가 인형을 선물해준 거지. 아닌가? 도대체 왜 인형하고 거울을 들고 있는 거지? <laughs> 분리수거 안에서 죽였네. 아, 아, 이거 참 심오한 사건이구만. 일단 제 논리로는요, 인형하고 거울이다. 너 자신을 알라. 이 소크라테스의 이 말 인용할 수 있는 철학가 교수가 가장 큰 그겁니다. 용의자입니다. 같은 학과 학생이라고 하기에는 왜 인형하고 거울을 줬는지, 이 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왜 웃는데? 아, 진짜 이렇게 꽈서 내는 문제 아니야? 사건이 원래 이러지 않아? 사건이란 이렇게 푸는 거 아닌가? 잠깐만, 나 손에 땀이 나가지고. 아씨, 아닌가? 어이가 왜 없어? 야, 너네, 씨, 내 말 맞으면 너네 진짜 깜짝 놀란다. 앞으로 나한테, 어? 갑자기 라면에 부스러기 하나만 없어져도 나한테 문의하게 될걸? 왜 없어졌을까요? 아, 장난치는 게 아니라고, <laughs> 씨. 장난 아닌데. 그럼 여러분들은 누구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니, 나한테 일리 있는 추리력, 추리와 어, 답을 말해봐. 이 번 철학과 교수가 맞다고? 너네도 나랑 똑같은 추리니? 영어? Door, mirror. Door, mirror. Mirror, door. Door, mirror. Door. <gasps> 헐! 내 추리가 맞잖아, 그럼! 이게 이중적 의미네. Door, mirror.
야, 씨, 내 추리도 맞네. 어쨌든, 야, 봐봐. 과정은 틀리지만 결과는 똑같네. 야, 너네도 철학과 교수, 에? 야, 우와! <laughs> 이 번이 맞긴 맞네. <laughs> 찍은 거 아니야. 나 진짜 추리한 거야, 임마. 우와, 씨, 진짜야? 천백육 호. 우와. 진짜야? 진짜면 나 소름 끼친다. 진짜 소름 끼친다. 어! 미친. 오늘부터. 와, 인형이라는 글자 돌을 거울에 비추어 반대로 보면 천백육 호. 야, 이 정도로 꼬아낼 정도면은 소크라테스도 생각을 했어. 천재 음악가잖아. 소크라테스를 생각을 했는데 이제 죽은 사람은 말이 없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한 거지. 사는 사람들이. 난 죽은 사람 마음으로 추리를 한 거야. 와, 근데 진짜 근데 놀랍다. 야, 너네 어떻게 알았어? 돌 밀어? 대단하네.
경찰도 단련하겠다 이건.
<laughs> 야, 근데 좀 웃긴 게 거울이랑 인형이 늘 여기 있는 게 아니잖아. 늘 여기 있는 게 아닐 텐데. 거, 왜? 거울은 화장대에 있을 거고, 그리고 인형은 웬만하면 선반 위에 있을 거야. 아무리 좁은 원룸이라도 한 여기서 이렇게 좀 넓을 건데 이렇게 맞았어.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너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렇게 했어. 그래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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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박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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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이제 저기 도망갔어. 철학, 철학과 교수는 갔어. 에이씨! 에이씨! 저질렀어! 이씨! 저질렀어! 예이씨! 하고 갔어. 그리고 남아 천백육 호 돌 밀어 돌 밀어 으, 돌 밀어 돌 밀어. 화장대 밀어 돌, 어, 돌, 돌, 돌 가는데 피 막 철철 나오고 막 철철철철철철. 그냥 폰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아, 많이 안 나요? 그래도 아프잖아. <laughs> 나는, 나 만약에 진짜, 나 진짜 너무 아플 것 같거든? 난 자꾸 울 것 같아. 아, 아, 엄마. 아! 헐. 폰, 폰 막, 여 드라마 보면 막 끝에 있잖아. 꼭 손 끝에 있어. 여기 이렇게 간발의 차이로. 아, 아파.
졸라 아파, 씨. 아씨. 아. 하나. 아, 졸라 아파. 와, 나 몰입하니까 갑자기 겁나 아파졌어. <laughs> 아, 자, 그러면 오늘 추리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 이거 대단하네. 이 게임이 근데 제가 오늘 맛보기로 하나만 한다고 했는 게 <laughs> 이유가 여기 보면 요 포인트가 있거든요. 여기 요거 요거를 모아야 돼. <laughs> 내가 하나밖에 못한다고 했는 게 이거라고. 저걸 좀 어느 정도 모아야지 게임을 할 수 있어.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이거 그리면서 아이씨 이렇게까지 할 거 아닌데 오늘. <laughs> 아니라고 했잖아. 내 이름은 명탐정 달련. 달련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